자, 올해도 벌써 한 달이 다 끝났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정말 큰 수익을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잃으신 분들 또한 현재까지도 물려 계시고 있는 분들 또한 정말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역대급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고요. 그에 따라 정말 큰 상승, 불장이 올 것이다 라고 예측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 전반적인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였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최종적으로 승인이 나면서 불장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막대한 자본금이 이번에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올해 정말 이거 이 이슈 하나만으로도 정말 큰 상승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현재 그레이스케일건 지비티씨 매도 물량이 끝물이라는 소식과 함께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십 퍼센트 정도 가격 회복을 바로 보여주었고요. 그에 따라 지금 현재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또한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블러를 포함해서 지금 너무 좋은 자리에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큰 상승에 대한 신호 강하게 주고 있는 이러한 자리에서부터 이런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저희와 함께 미리미리 준비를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점 우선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구백오십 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천육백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팔백칠십사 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삼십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아홉 시 제가 정확하게 구백오십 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천육백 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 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정말 역대급 호재들로 하여금 큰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는 가운데 이 블러 또한 정말 역대급 상승, 목표가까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차트 정말 이쁘게 그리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 절대 놓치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 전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채널에 올라온 영상들에서 블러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꾸준하게 영상 계속해서 업로드하면서 수익률 또한 굉장히 높게 책정되었던 코인이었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영상 올리면서 지금 차트 계속 이쁘게 올라가주고 있고 목표가 또한 계속 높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냥 혼자서 무작정 들어가시지는 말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제가 계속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도가 설정 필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가 아무리 잘 들어갔다라고 하더라도 급락 또한 계속해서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확률 또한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매도가 설정을 안 하고 그냥 무작정 기다린다라고 하신다면 수익률이 되려 저조하거나 되려 마이너스 볼 수 있는 상황 또한 계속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실시간 대응은 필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블러 차트 정말 이쁘고 지금 현재 큰 상승에 대한 신호도 굉장히 크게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장이 나왔을 때, 이러한 급등이 나왔을 때 놓치시지 마시고 미리미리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 대기해 주셔서 이천이십사 년 또한 역대급 상승장 불장이 기다리고 있는데 편안하게 손해보실 거 없이 저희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숫자 칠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저희와 함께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